무기명식 녹색 펭귄 그림이 있는 스이카 교통카드 구입 완료. 예. 철도 타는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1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는 나리타 공항 제2터미널입니다. 나리타 공항에서 스이카 카드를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JR 열차, JR선 전철 타는 곳에 여기는 웰컴 스이카, 유효기간이 있는 웰컴 스이카 카드를 여기에서 구입할 수 있고, 일반 스이카, 녹색 펭귄 그림이 있는 일반 스이카는 이쪽 자동 발매기 또는 매표 창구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기 나리타 공항 제2터미널역 JR 승차권 자동 발매기에서 스이카 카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는 환불 전용 기기가 있습니다. 스이카 카드를 다 사용하고 나서 환불할 때 보증금 500엔 및 잔액 환불을 할 때 이쪽에 있는 기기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한국어 버튼을 누르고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그럼 여기 보면은 새 스이카 구입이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오른쪽, 여기는 기명식, 이름을 기명하는 기명식 스이카고 이쪽이 무기명식 일반 스이카입니다.
ご希望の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
그러면 이렇게 금액이 나오는데요. 다 보증금 500엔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는 2000엔을 선택할까요? 2000엔.
投入金が不足しています。
영수증이 필요하면 영수증을 누릅니다. 그리고 여기 현금 투입구에 현금을 투입합니다.
処理中です。カードを動かさないでください。チャージが完了しました。
저는 5,000엔짜리 지폐를 넣겠습니다.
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
자, 들어가라. 5,000엔. 거스름돈은 3,000엔이 나올 예정입니다. 네, 스이카 카드, 영수증, 그리고 거스름돈이 나왔습니다. 오. 네, 이렇게 해서 나리타 공항에서 스이카 교통카드 구입을 완료했습니다. 이 스이카 카드로 여기 자동 판매기죠. 자동 판매기에서 음료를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해 주세요. 마실 음료. 네, 110엔. 그러면 여기 IC 단말기에 태그를 하면 네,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물이 여기 나왔습니다. 네, 꺼내주세요. 오케이. 스이카로 자동 판매기 물 구입 완료. 자, 그럼 스이카 교통카드를 사용해서 전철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철이나 지하철을 탈 때 스이카 교통카드를 여기 IC 단말기에 태그를 하면 됩니다. 네, 태그하고 잔액을 확인한 후에 열차 타는 곳으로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요. 개찰구를 다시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IC 단말기에 태그를 하고 잔액을 확인하고 밖으로 나가면 되겠습니다. 도쿄에서 시내버스를 탈 때는 앞문으로 타면서 요금을 내고 뒷문으로 하차하면 되는데요. 이런 스이카나 파스모 교통카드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앞문으로 타면서 IC 단말기에 태그를 하면 되겠습니다.
東京駅丸の内南口行きでございます。本日はグリーンアローズをご利用いただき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스이카 카드를 태그하고 도쿄 시내버스에 탑승했습니다.
東京駅丸の内南口行きでございます。
すいません. 네, 목적지에 도착해서 도쿄 시내버스에서 내렸습니다. 뒷문으로 하차할 때는 따로 교통카드를 찍을 필요가 없고요. 그냥 바로 내리면 됩니다. 스이카 교통카드를 사용해서 슈퍼마켓에서 물건을 구입하고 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슈퍼마켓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먹을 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쪽에 빵이 있네요. 빵을 하나 구입할까요? 이치고 자무 딸기잼 빵이 맛있어 보입니다. 여기 있는 메론빵도 맛있어 보이네요. 메론빵. 저는 이 딸기잼빵 하나를 구입하겠습니다. 계산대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쪽에 계산대가 있네요.
계산대로 가서 결제를 하겠습니다.
会計が1,518円でございます。
스이카, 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ちらレシートでございます。
네, 이렇게 해서 스이카 교통카드로 결제를 완료했습니다. 빵을 구입했습니다. 도쿄 메트로 승차권 자동 발매기에서 스이카 교통카드 잔액 확인 그리고 현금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nternational Language 한국어.
요금 안내는 모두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자, 여기에서 충전 이력 표시, IC 카드를 투입구에 넣어주세요. 네, 스이카 카드를 여기에 넣겠습니다. 투입. 네, 현재 잔액이 86엔이 있습니다. 네, 잔액 확인이 가능하죠. 1000엔, 2000엔, 3000엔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할 수도 있고 10엔 단위도 가능합니다. 10엔 단위로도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10엔 단위로 해볼까요?
충전 금액을 입력하시고 마지막에 충전 개시 버튼을 터치하십시오.
네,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560엔 뭐 이런 식으로 10엔 단위로 원하는 금액을 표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10엔을 넣겠습니다. 10엔. 충전 개시.
현금을 투입하십시오. 영수증을 원하실 때는 영수증 버튼을 터치하십시오.
영수증 발급을 누르고 지폐 투입구에 지폐를 넣거나 동전 투입구에 동전을 넣으면 되는데 저는 10엔을 딱 맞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네, 계속 할게요. 자, 투입. 네, 10엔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충전 중입니다. 잊지 마시고 받으십시오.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잊지 마시고 받으십시오.
스이카 카드를 도쿄 메트로 지하철역 자동 발매기에서 충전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 JR역 승차권 자동 발매기에서 이 스이카 카드 현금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일단 한국어 버튼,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네, 한국어 버튼을 누르고, 네, 여기 구매 충전이 있네요. 구매 충전. 그러면 여기 스이카 카드를 구입할 수도 있고 충전도 가능한데요. 충전. 네, 그러면 IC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여기에 카드를 넣겠습니다. 현재 잔액은 39엔이 있네요. 여기에서 이력을 표시하고 사용 내역을 인쇄할 수도 있고 충전을 바로 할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 500엔을 충전해 볼까요? 네, 500엔. 여기에서 영수증 발행. 그럼 이제 현금을 투입합니다. 여기 동전을 바로 넣거나 아니면 지폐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지폐를 넣으면 거스름돈이 나오겠죠. 들어가라. 네, 1000엔이 들어갔습니다. 충전 후 잔액은 539엔이고 거스름돈 500엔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렇죠. 아주 성공적으로 JR 전철역 승차권 자동 발매기에서 스이카 카드 현금 충전을 완료했습니다. 자, 그럼 스이카 교통카드를 사용해서 전철 승차권을 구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도쿄 메트로 지하철역 승차권 자동 발매기인데요. 일단 International Language 한국어,
요금 안내는 모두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여기에서 승차권 구입. 그러면 여기에서 역 이름을 검색할 수도 있고 여기 있는 승차권 금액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180엔짜리 승차권을 구입하겠습니다.
현금 또는 카드를 투입하십시오.
네, 영수증을 발급하고
영수증을 원하실 때는 영수증 버튼을 터치하십시오.
스이카 교통카드를 여기 투입하겠습니다.
이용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스이카 카드와 함께 승차권이 나왔습니다.
잊지 마시고 받으십시오.
영수증도 나왔네요.
네. 물론 이 스이카 카드로 전철이나 지하철 다 탑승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승차권을 따로 구입을 해야 할 때, 그런데 현금은 없고 스이카 카드 혹은 파스모 카드, 교통카드 잔액만 있을 때는 이런 방법으로 승차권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스이카 카드 보증금 환불, 잔액 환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한국어를 누릅니다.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안내사항을 볼 수 있는데요. 확인하고 나서 동의. 보증금 500엔만 있는 경우에는 500엔만 환불이 되고 잔액이 있으면 잔액도 환불이 되는데 수수료가 220엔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0엔에 가깝게 사용하는 것이 좋고 220엔 이하로 남은 잔액은 따로 환불되지 않습니다. 동의. 자, 카드를 여기에 투입합니다. 투입. 그럼 현재 잔액은 4엔이네요. 보증금 500엔만 환불이 됩니다. 환불.
ご希望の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
환불금과 거래내역서. 네, 여기 나왔네요. 500엔 그리고 거래내역서가 나왔습니다.
処理中です。カードを 動かさないでください。
네, 이렇게 해서 스이카 환불을 완료했습니다.
チャージは完了しました。チャージは完了しました。お釣りは次。